안녕하세요. 자유로운 영혼 오등신입니다. 세계 최초, 국내 최초 무자막 무편집 방송, 생활 밀착형 방송 오등신. 오늘 붉은 방송 달립니다. 들어와 들어와. 아, 오늘은 아, 집 앞에 아, 에서 좀 떨어진 포장, 포차에서 아, 여기 아주 조그맣게 룸이 있어요. 아주 좋아. 그래서 오늘 또 아쉬운 이별주를, 주인공 없는 이별주를 마시고 있습니다.
주인공 없는
아, 저희 삼 층 사장님이 오늘 이사를 가셨기 때문에 이제 일 층 사장님하고 저희 둘만 예, 이별주를 마시고 있습니다. 삼 층 사장님 계시면 좋았을 텐데, 토요일 이사 가셨으면 멋졌을 건데 <clears throat> 아깝네요.
어허.
삼 층 사장님 보고 계시죠? 나중에 댓글 달아주세요. <laughs> 아, 오늘 너무 더워가지고 대구는 오늘 이십팔 도, 이십구 도였어요.
아, 많이 올라왔네.
예.
이것도.
그래서 오늘 너무 더웠어, 너무 더웠어. 아, 이거는 뭐 이제 뭐 바야흐로 여름, 이제 뭐 여름 초입이지 뭐, 이제 뭐, 이제 뭐, 이제 뭐 초여름, 지금이 초여름이야, 지금. 어떻게 보면. 아, 막 엄청 시렵게 더워, 엄청 시렵게. 삼 층 사장님 건배입니다. <laughs> 아무쪼록 아, 이사 가셔서 잘 사시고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건배.
지금 될 수가 없었겠는데. 이제 정리 좀 다 했으려나, 이제. 자기야, 뭐, 대학은.
아우, 다 했죠 벌써.
아니, 그래도 그것도 한,
요즘은 포상이사이기 때문에 여기서 세간살이 가져가면 아줌마들이 그거 가져간 것도 그 농에다가, 아니 아니 싱크대에 딱딱 자기 위치는 아니지만 대충 넣어놔요.
어. 가다가, 가다 뭐,
아줌마 이제 사모님 보고 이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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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놓을까요?
열심히 물고,
어디 놓을까요? 이렇게 물어보거든. 그러면 이제 어디 어디 놔달라고 하면 딱 놔주거든. 그럼 뭐 금방 하지 뭐. 그리고 뭐 제가 알기로는 엔간한 가전제품 이런 거 새로 산 걸로 알고 있는데,
어, 많이 나오던데.
옷하고 이불, 뭐 그릇, 뭐 짜지구리한 소형가전
응. 아, 빨리 보고.
뭐 이런 거 아니겠나 뭐 싶은데. 아, 여러분 안주는 대구 볼입니다. 대구 볼, 볼 따고 어마어마합니다. 이거 보십시오. 와따마, 대구가 얼마나 큰지. 이거 담백하고 기름지고 엄청 맛있어요 이거. 와, 이거 진짜.
와, 이 기름, 아, 이거 기름에 구워서 그렇구나. 하여튼 이 기름, 이 맛이 너무 담백해. 이거 요걸 이렇게 찍어 먹는 거야?
자,
와. 음, 약간 꼬들꼬들하게 말린 거네.
정말.
이게 축축한 건 아니야. 음. 음, 삼십 분에. 음, 음. 어우, 와사비.
응?
와사비.
응.
아, 이게 너무 커갖고, 이거 한 두 마리 먹으면 배부르겠는데.
네. 음.
거의 공깃밥 하나인데.
<laughs>
그러니까 이거 술을 먹으면서 안주를 먹으면 밥, 밥 먹을 생각이 별로, 별로 없어요.
밥,
근데 이제 다 먹고 나서 집에, 집에 딱 가면 한 한두 시간 정도 지나면 희한하게 못 땡겨.
그냥 기분상 허전하지. 어, 조금. 어?
라면이나 뭐 이런 게.
그렇지.
아우, 씨, 고추, 고추도 씹혔어. 아우, 매워.
벌써 그런 면이네.
고추 맵죠?
뭐, 고추는 안 나온다.
매운 것도 안 잡수는구나.
아니, <clears throat> 많이 안 먹고. 고추 되는데 좀 화한 건네. 고추는 안, 고추는 안 먹고.
아니, 아니야. 요, 이거 생와사비 갈았는 거, 강판에 갈은 거 넣어놨고.
음, 음, 음. 아, 그래.
고추도 아직까지는 안 매워요. 여름, 여름 땡초에 뭐 맵지 뭐. 이거 겨울, 겨울 건데 뭐. 아, 앉아 드십시오.
야, 전부 다 백퍼 비슷하네.
대구 볼, 볼따구. 볼? 볼? 볼?
그래, 그래, 그래.
볼? 볼? 원래 대구 볼이 여긴데.
저거 얼마나 커? 볼이 이름 많이 나와.
아, 볼 맞네.
맞아요?
응, 볼 맞네.
공삼 사인지 나도 모르겠다. 이리 와.
그러니까 대가리가 있잖아요.
네.
대가리 바로 밑에, 대가리 바로 밑에 몸하고 연결되는 부분 여기거든요, 이게.
여, 저 밑에, 야. 어. 음.
아, 이거 대구, 대구 살로.
이걸 그래, 그래, 떠나, 그러면 왜 노? 얼마에 계속 뛰가.
예.
대구탕. 대구탕, 대가리 들어가야 되는 거야, 음, 당연하지.
대구탕에도 이거 들어가죠. 대구 볼탕도 별도로 하는 데도 있고.
음.
이 볼이 좀 비싸거든. 아, 근데 이거 요거 하나에 이만,
그럼 다 살이 많이 붙었네. 이거 하나 만 원이, 만 원이네.
하나 오천 원이지.
그렇긴 해요. 큰 거 하나, 작은 거 하나 두 개거든.
아, 아, 나 이거 먹었어야 되는데.
그래서 지금 여기 만 원이다, 지금. 어?
막 엄청 많다.
떠서. 음. 그래가지고 간, 귀에 안 생각 튀지.
아니, 오늘
응.
너무 더, 덥고 바, 바쁘고 막 그래갖고 헐레벌떡 뛰댕겨가지고
그럼 맞아. 음.
진짜 밥, 음식 생각이 전혀 없어요. 그냥, 그냥 시원하게 맥주만 먹고 그냥
음, 너무 더워서 그렇지. 응.
잠이나 잤습니다. 어. 이틀 동안 눈꺼풀이 얼마나 무거운지 잠을, 잠을 못 자.
그래서, 바꿔, 바꿔는 뭐야?
바, 뭐 바쁘기도 바빴지만 희한하게 잠을 못 자니까, 아유, 뭐.
음.
새벽에 한 두세 번씩 깨요.
나도 오늘 새벽에 한번 두 시나 어떤 네 시에 한 번씩 깨가지고.
아, 이렇게 옆으로 누, 잘 누워서 자거든.
음.
그럼 한참 자다 보면 여기가 어깨가 아파. 그러면 깨갖고 다시 반대로 눕고.
반대로.
또 거기다 피곤하면 꿈을 더 많이 꾸나 봐요.
요즘 뭐, 성격이 뭐, 기분 안 좋은 꿈이죠. 제발 그런 걸 어디에요. 밖에 보면 또 한 시간 막, 누구누구 하다가 뭐.
아이고. 그러니까 이게 가만히 보니까
야.
유, 유, 유튜브 방, 이런, 이런 데 와서 방송하기는 주변에서 약간 떠들어주는 게 좋긴 좋네.
응. 예.
좀 덜 저거 하고, 예, 예.
조용하고 마시오. 이런.
조용하니까 좀 뻘쭘하네.
어.
좀 시끄럽고 그러면 나도 덩달아 이제 뭐 이렇게 좀 시끄럽게 하고 이러는데, 아우, 거기다가 오늘은 기진맥진 해갖고, 아유,
좀 더 그렇게 하고. 음.
텐션이 없어, 텐션.
날씨는 뭐 그렇겠는데, 앞으로. 날씨도 없구만.
이제 계속 바쁘죠. 아휴, 그래서 여름이 제일 싫어.
그래.
바쁘제, 덥제, 한겨울.
바쁘면 좋, 바쁘면 좋지, 뭐, 뭐.
아유, 그것도, 그것도 욕심 있고 체력 될 때 얘기죠.
음.
이젠 욕심도 없어. <laughs> 뭐, 무슨 떼돈 벌 일, 떼돈 벌 생각도 없고.
나 요즘에 보면 이제, 아, 기본적으로 그냥 먹고 살만 뭐, 별로 뭐, 욕심내가 뭐.
예. 예, 그냥 뭐, 어차피 뭐, 향후 레이아웃은 딱 정해놨으니까. 내가 무슨 뭐, 십억대 건물을 사고 이런 건 아니니까. 그냥, 뭐, 정말 운, 좋아, 운 좋으면, 계획대로 잘 되면, 바닷가 쪽이나 어디, 세컨 하우스 조그만한 거 하나 사가, 낚시나 하고 즐기고 살고,
안 사고. 근데 집, 집이 필요 없구만. 그냥 뭐, 어차피 하는 거, 파는 거 있잖아요.
예, 한 스물 평, 뭐,
뭐, 그것도 뭐, 저, 한, 열 대, 열 대병 파는 거 있잖아.
한 서른,
그런 거 사가고 그러면 되지, 뭐.
근데 땅은 있어야 되잖아.
땅을 써지. 사가지고, 그거 돈 들여가지고 건물 지면 안 돼. 그럼 거실 위에 뭐, 주방 하나 있고, 욕실 하나 있고, 뭐, 다락방 여러 개 하나 있고, 고래면 뭐, 그건 그건 필요한데.
그래도 그거 한 오, 육천 들어가요.
음. 그렇게. 어, 파, 파는 거 있잖아.
조립식으로, 조립식으로 해도.
어, 만들어 파는 거 있잖아. 뭐.
<clears throat> 오, 육천 들어가야 돼. 암만 안 줘도. 조그만 거. 한 열다섯 평짜리.
그리고 공을 쳐가고, 그대로 뭐 갖다 놔보면. 요즘 차 나오면 많이 나오다, 요즘.
그게 작아야, 몰라, 이제, 다락, 다락 하나만 있으면 되거든.
네. 네. 다른, 어, 다른 문제는 이러면 안 돼요.
방 두 개에 다락 하나.
이게 경수주면 다른 이러면 되지 뭐.
응, 응.
좀 따박 좀 들어가지고.
응, 그래가, 식구들, 가족들 오면, 뭐, 거실도, 거실도 자고, 방, 일 층에 방 두 개 하면은,
그 자도 되고, 창고 삼아. 다 하나면 돼요. 그건 뭐, 그게는.
그래도
거실 자고 안 그러면 저, 저, 방 하나씩만 뭐, 바로 커서 자도 되고.
열다섯 평이면 방 두 개 거실 나오거든요.
음, 거실 때문에 해가지고.
네, 주방도 좀 쪼매나게 해가.
예.
<clears throat> 주방 겸 거실이니까.
그, 클 필요 없어.
그러고 다락 한 세 평, 뭐, 요 정도.
너무 돈 들여가 뭐, 쓸 필요는
그럼 뭐 한 세 가족은 와서 살거든, 지내거든. 휴가 때 와도. 그리고 너무 크면 관리가 안 돼요.
관리 안 되지.
청소하기도 귀찮아. 그 다음에 앞에 마당 조금 한 열 평이나 스무 평, 그 정도 있고.
그러니까, 정, 정형층
그러니까 총, 총 땅이 한 삼, 사십 평은 있어야 돼.
돈은 있지 안 되는.
뭐, 욕심 부리자면 한 오십 평.
그 뭐, 텃, 텃밭 할 건 아니고, 뭐, 뭐, 그거 뭐, 왔다 갔다 이런 건 안 되겠지.
어, 욕심 부리자면 한 오십 평. 그래갖고 집 한, 욕심 조금 내서 한 이십 평, 이십 평이나,
동네가, 이십 평도 크다.
열여덟 평이나 뭐, 요 정도 짓고.
열여덟 평하고 다, 다른 게는, 다른 거면 돼.
근데 요즘은요, 이십 평 그래도 다락까지 다 쳐요.
예. 그러면 뭐, 면적 빼가 해야 되지, 뭐.
아니, 아니요.
아, 막, 그, 하는 사람들은 이제 다 그걸 넣겠지.
저거 할 때는 다 쳐요. 예, 예. 방, 건물 평수 총 이십 평 이러면 다락 몇 평 다 들어가.
예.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 따져서 한 이십 평.
아파트 그리고 그 사람들 평소 해야, 해야 돈이 되지.
어, 어. 그 다음에 이제 바깥에 주차장 한 다섯 평.
음.
그 다음에 뭐 정원은, 정원은 뭐 필요 없어도,
그냥 다요, 막, 담배가 좀 애들 한 몇 미터 이렇게
어, 그래 텃밭 한 열 평은 있어야 그래도
그럼,
뭐, 뭐 좀에 안 심심하죠, 그죠? 그, 너무, 너무 또 할 일 없어도 안 되거든.
한 사십 평 막 이러나. 충분하겠다.
어, 뭐 작으면 사십 평, 안 그러면 한 오십 평. 오십 평이가 주차장 두 개, 차 두 대만 들어오게 되면 되는 기고 뭐.
거기는.
그래가 하고, 뭐, 국민연금하고 뭐, 앞으로 뭐, 노령연금도 뭐, 지금 얼마죠? 노령연금이? 오십만 원인가? 아니다, 아니다. 준다 했었지. 정, 정책이 그거예요.
기초연금이 지금 삼십 몇만 아이가?
그쵸?
응, 삼십,
기초 노령연금이 이십 얼마인가, 삼십 얼마인가.
삼십면, 이십은 아니다. 삼십 몇만 되지.
아무튼 나는 현재로 봐서는 연금이 꽤 나오거든. 국민연금은.
그 중간에 마이너스요.
예. 저는 우리는 회사 다닐 때부터 계속 넣었잖아.
우리는 뭐, 아, 그래, 그래.
팔십팔 년도부터는.
우리는, 우리는 뭐, 최소로 연하는 게 뭐, 한 달에 뭐, 한 오십 몇만 밖에 안 됩니다. 그럼 많이 나온 사람들이 우리, 그래, 팔, 구십, 팔, 구십.
그 기본이 그 정도 나오대. 기본이. 기본이 한 사오십 나오대, 사오십.
야, 제일 기본이 그, 한 오십 전후로, 오십 전후. 우리도 옛날에 이어서 최소 그 금액 있죠. 금액 나는 게 한 오십, 한 오만, 사만이 오십, 그밖에 안 나와.
난 지금, 지금 현재, 지금 현재로 봐서는 백칠십 얼마 나오거든.
예상 얼마 된 게? 네, 예상. 와, 많이 나오네.
그러니까 이제 노령연금까지 하면 한 이백 되지 뭐.
음. 그가면 충분하겠다, 뭐. 아, 시장하고 안 하고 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또, 또 <laughs> 이거 잘 되면 <laughs> 한 달에 한 백이라도 들어오면 얼마나 좋아.
음, 많이 들어와. <laughs> 그렇지.
그럼 뭐 먹고 사는데.
뭐 나는 자꾸 선전얘기를 개발을 했어.
<laughs>
뭐만 그런 거 하면 안 된다. 선전 얘기를 해야 된다.
아, 그거는 뭐 현재는 그냥
어? 어.
뭐 간 보고 내가 또 이게 주직업이 아니잖아.
야, 분위기 봐가면서.
예, 주직업이 아니니까 이렇게 하다가 어느 정도 걔도 올라오면 이제 이게 주직업을 해야, 이게 이거 주직업으로 해야 되지.
그렇죠.
그냥 서브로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지, 지, 주, 지 주직업도 못 하고요. 아무것도 안 돼요. 내가 봐서는. 여기에 신경 쓰면요, 내 일을 못 해.
영농 지금 하는 업, 그걸 주특기로 해가면 뭐하나. 그, 그거 제가 안 되나.
예, 그거는, 그거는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그거는 좀 형평성이나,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어, 다른 똑같은 조, 일에 종사하는 사람들의 어떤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건 좀 약간 도의, 예, 예, 그, 예, 그런 건 좀,
어, 어, 음. 다른 사람이 많이 없다, 이 말이지. 아, 그 뭐, 기술로서 노하우라든지 이런 거, 이제, 안 돼?
그게 이제 상당히 조심하게 접근해야 될 게,
음.
오십 분 다 됐네. 그, 내가 이렇게 하는 게 정석이다라고 했을 때 그게 불러일으킬 파장을 생각해야 돼요.
아, 화장을,
그러면 다른 사람이 가갖고 내처럼 안 하고 다르게 하면 그건 후루꾸거든.
그럴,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나는 선생이 되는 거고 교과서고 이런 모양새가 되는 거고, 다른 종사하는 사람은 가갖고 자기도 열심히 하고 잘 해, 자기 스타일대로 하는 거지만 그런 기준으로 봤을 때는 벗어나면 어, 이 사람은 후루꾸네.
음. 그럼,
어, 어, 뭐 별로 잘 못하는 것 같네. 어, 정석대로 안 하네. 이런 욕을 먹을 수가 있거든요.
그, 그 사기치는 거 비싸 좀, 설비겠네.
예, 예. 그러니까 그런 거 하면 이제 동종업계 사람들한테 욕도 먹지만, 그리고 책임을 져야 되기 때문에 그 이제 물론 이제 자, 저거는 있을 수 있어요.
네. 네. 음.
자기가 가갖고 나 이거 했는데 이렇게 수리를 했다 라고 올리는 사람들은 있는 것 같아.
음.
근데 이제 그건 유튜브는 잘 내가 안 들어가 봐서 모르겠는데, 동영상이나 뭐 안 그러면 인터넷 네이버 같은 데 가면은 뭐 이거 수리했다 하면서 이렇게 딱 댓글 저거 저거 올리는 사람들이 있거든.
내가 뭐, 정상이 어떨 때 뭐 이런 처리를 한다든가, 노를 해가지고, 뭐 그런 거.
응, 응, 응. 했, 했다 뭐 이러면서 막, 응. 근데 이제 내가 봐서는 그 사람들은 그걸 상술로 올리는 거고, 그,
음. 사람도 유튜브 많이 올리자. 사람 준비하는 사람들. 뭐 이런 정상을 뭐 어떻게 이렇게 사람들 뭐 그런 거 많이 올리더라고.
그거 하기가 좀 조심스러워.
음.
그 내가,
그러면 전문 분야니까, 그것도 뭐, 기본적인 따로 하잖아,
근데 내가, 내가 이, 이 회사에 녹을 안 먹고 있으면
뭐, 개인적으로 하는 거지.
개인이면은 하겠는데, 이 회사에 녹을 먹고 있기 때문에 그 회사에 잘못하다 잘못하면, 예, 끼칠 수가 있거든.
눈, 눈, 눈을 끼치면 안 되겠지, 이제 맞아.
그래서 이 협력업체답게 조용히 있어야지. 그 <clears throat> 괜히 어?
업이니까.
어, 근데 이제 차 올리고 그런 사람들은 다 개인이에요, 개인. 현대자동차 애들이 올리는 건 없어요.
그래, 다들 알지. 전부 정비업소 하나, 자기 개인적으로 하는,
예, 예. 현대자동차는 절대 못 올려요.
개인적으로 하는 그 사람들 하지.
현대자동차 그런 거 올리면 자폭인데, 자폭.
뭐, 정상일 때나 뭐, 뭐만 하면, 인사하면 된다 하고, 뭐, 좀, 뭐, 설명치고 해놓고.
현대자동차는 만약에 그걸 올린다. 그럼 그게 매뉴얼이 돼버리는 거예요. 전 매장에서 다 그렇게 해야 돼.
음.
어, 유튜브 보니까 이렇게 하던, 어머나, 이렇게 하던데 왜 여기는 그렇게 안 해요? 이런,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큰 회사들이 그걸 안 하, 할 줄 몰라서 안 하는 게 아니거든.
그렇겠지. 자기,
그 이제 조그만 사람들은 뭐 때문에 하냐면 홍보, 홍보. 나 이렇게 잘 고친다. 응?
그렇지. 나도 전, 전부 홍보지.
응? 어, 나한테 와라.
개인, 지인들 뭐.
어? 내가 이 방면엔 도사다. 뭐 이렇게 하, 올리는 거예요. 상술이지, 상술. 그 이제 사람들이 이제 그런데 이제 훅 해갖고 이제 선무당이 사람 잡는다고 그거 몇 번 봐가지고 카센터 딱 가갖고 어 이거 고장났는데 이거다 그러니까 이거 아닌 것 같은데.
그렇지.
<laughs> 뭐 내가 보니 뭐 유튜브 보니까 이거 이럴 땐 이거라던데 이런단 말이에요. 그럼 서로 싸워 싸워.
그렇겠지.
아니 그러면 더 가서 고치라고. 그렇게 잘 아는데 왜 뭐라고 <laughs> 이용하냐고. 직접 고치지. 그 이제 이제 손님 많이 끌어들이려고 자기가 이제 상술을 하는 거예요. 혼자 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 또, 어, 그 사람이 또 실력이 박병일 명장처럼 엄청 좋은 사람도 아니고, <clears throat> 원래, 원래 그런 거 아닙니까?
그 유튜브는 뭐, 목적이 다 있겠지.
의사도 마찬가지고, 변호사도 마찬가지고, 레벨이 있습니다, 레벨.
다 똑같아. 뭐, 전부 다.
의사도 뭐 서울대 법, 병원에 있다고 해가지고 잘 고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대체적으로 보면 그런 데 있는 사람이, 예, 그런 데 있는 사람이
기술을 뭐, 뭐, 다 차가 다 나지. 그건 다 틀리가 다 있지.
실력이 있는 사람이 그거 가는 건 맞거든요. 뭐 그렇듯이 단계별로 이렇게 나눠지고,
다 그렇지. 같은 뭐, 의사로도 그렇고, 뭐, 변호사도 그렇고, 다.
의사들은, 의사들은 그 오진 생기고 뭐 이런 게 다 그런 데서 발생되는 거거든요. 이 이제 자, 의사가 만약에 천 명이 나왔어요. 그러면 거기서도 일 등에서 천 등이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그, 수, 순위가 다 나오지.
예. 그게 전부 일 등이 아니에요, 전부.
아니지.
예. 그러니까 이제
근데 그, 그 분야 연구도 많이 하고, 이런 사람들은 좀 하고, 그냥 뭐, 직업 삼아 그냥 대강당 한 사람들은 뭐,
우, 우리, 우, 그러니까 이제 사회적으로 똑같은 거예요. 우리도 이제 뭐 이렇게 냉장고 수리하고 뭐 이런 사람들은
다 똑같지.
천 명 있으면 정말, 예, 정말 대도 안 하게 수리하는 사람이 있거든.
그래서 레벨 다 생기겠지. 근데,
기술도 없고. 그렇듯이 뭐 그냥 일반인이 봐서는 어우 냉장고 고치는 사람이지. 아우 뭐 믿을만 하고 믿, 믿으니까 이제 와서 고치는데 이제 어설프게 고치고 가면 이제 우리는 이제 회사에 이렇게 체결돼 갖고 하니까 책임감이 있는데 일반 업자들은 이제 책임감 없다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보다는 덜 하거든.
어, 어.
아, 만약에 뭔 사고가 생기거나 일이 생기면 나 몰라라 해버리거든. 근데 우리는 그렇게 안 되거든.
그래, 에어컨 설치하는 사람도 가스 하는 사람도 전부 레벨이 있지.
거기도 마찬가지야.
어, 다,
거기도 뭐 내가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 뭐 몽키만 잡으면은 에어컨 설치하러 다 안 댕기니까.
어. 주먹불질 배아가, 배아가지고 그냥 뭐 동네에서 그냥 그 간판 걸고 하는 사람도 있고, 진짜, 진짜 뭐, 어,
그러니까 어, 에어컨 하는 사람들이 자기 밑에 데모도 댕기, 데리고 댕기잖아.
좀 한 몇 년 따라다니다 지가 하고, 어, 지가도 하나 오픈해보고.
한 일, 이 년 따라 댕기면 지가 나가버려.
<laughs>
그나마 이제 그쪽으로 기술이 좋아갖고 손재도 좋고 그래갖고 정말 에프엠대로 배워갖고 나가갖고 잘하면 괜찮아.
그래, 뭐, 관심 있고 연구하고 이런 아들은 또, 뭐, 그 저번에 하고, 그냥 뭐,
근데 어 근데 가만 보면 뭐 진짜 쉬운 것 같거든.
한 이, 삼 년 따라다니다 그냥 뭐 해- 해보자 이래가지고 그냥 사람도 세고.
그러니까 요즘은 이 우리 같은 일에 누가 와서 일을 안 하려고 그래.
응.
근데 진짜 괜찮은데 늙어 죽을 때까지 할 수 있거든요.
그런, 그런 기술이 아니었나?
예.
심, 심지어 뭐 짜면 이런, 이런 거 하나 배워놔도 그건 평생 먹고 잘 거야.
어, 늙어 죽을 때까지 할 수 있거든.
어. 뭐 크게 뭐 돈 안 벌고 그냥 뭐, 그냥 기본적으로 먹고 살 만한 뭐 짜면 그것도 그걸 수준 하나도 게 아니야. 근데 그런 기술은 게 아니지.
저 울릉도에 울릉도에 냉장고 이런 거 고치는 사람이 하나 들어가 있거든.
예. 아, 그쪽이요?
삼성 출신인가 하여튼 있어.
어.
그 사람이 울릉도 안에 있는 냉장고 이, 이 업소용에 있는 건 다 고치는 기라.
그 돌 찍는 모양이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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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 내가 야, 씨, 내가 저거 할걸.
어.
아, 씨, 대길인데 그거.
일찍 들어가시면, 그, 돌 찍는 게 아니지.
그니까요.
그래, 한 지역에 딱 들어가.
어, 그 좋은데 생활하고 거기서 펴야 됩니다.
예.
그건 냄새도 안 나잖아.
그래도 근데도 또, 또 들어간 사람이 있을까, 이거? 또.
아니, 아니, 그 사람이 아도 찍었어.
아, 그랬어.
내가 봐서 나도 찍었어. 내한테 우리 회사 거 물어보더라고, 전화로.
근데는 뭐, 생각해봐 잘 입시 잘 들어갔냐. 그래, 그 지역에 뭐, 딱 잡아놓으면 이제 뭐.
음.
그거 괜찮거든요. 가, 가구수 별로 없고 놀매 놀매 진짜 그 사람들 냉장고 고치려면 어떻게 고쳐야 되냐면은 배, 배를 타고 들어가야 돼요.
어, 괜찮지. 그래, 그, 그것도 식당 얼마나 많노, 그거. 음, 그렇겠지.
그 배값하고 다 자기가 내야 돼. 그 다음에 만약에 오늘 수리가 안 돼.
예.
오래 걸려.
하면 장사 되나? <laughs> 냉장고, 씨.
자, 자, 잠까지 재워줘야 돼. 여관에서. 그 밥도, 밥도 주고.
그, 그 사람 이제 생각 잘했다. 그거 갖다가, 그거 갖다 차려가.
음.
그거는 뭐, 씨, 분위기 가봐야겠네. <clears throat> 이 내보다 더 비쌀 거야. 경쟁, 경쟁 안 되지만.
비싸죠. 네, 비싸죠.
응.
이제 소형 가전은 거기 사는 사람들이 소...
예.
옛날에는 냉장고도 배에다 자기가 직접 실어서 서비스센터 갖다 줘야 돼.
갖다 주고.
안 들어가니까 섬에는. 자, 여러분, 오늘 시간이 많이 된 것 같습니다.
그거 다 됐는데.
아, 아쉽지만 여기까지 하고요. 아, 못다한 이야기는 다시 나누기로 하고, 여러분, 불금,
불건.
불금, 불금, 불금. 안녕. 아, 이게 아니구나.